트럼프 행정부 이 기 출범 이후 금융시장이 요동치자 월가는 안정적인 배당 성장주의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을 추천합니다. 투자은행 업계가 제시하는 톱픽은 비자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창사한 비자는 지난 이천이십오 년 중국 유니온페이에 전세계 신용카드 시장의 일 위 자리를 뺏겼지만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에서 최대 규모의 결제 플랫폼 업체입니다. 지난 십 년간 비자는 사백 퍼센트를 웃도는 주가 상승 기록을 세웠습니다. 장기 투자자들에게 쏠쏠한 수익률을 제공한 셈입니다. 여기에 안정적인 배당 수익률도 비자의 투자 매력으로 꼽힙니다. 업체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십육 년 연속 배당 인상을 실시했습니다. 이월 삼 일 장중 기준 비자 주가는 삼백오십일 점 이오 달러까지 오르며 사상 최고치 기록을 세운 뒤 사 일 완만하게 하락하며 삼백사십오 점 일오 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월가는 추가 상승을 점칩니다. 지속적인 이익 성장이 예상된다는 의견입니다. 사 분기 비자의 매출액과 순이익이 각각 십 퍼센트와 십일 퍼센트 늘어난 가운데 영업이익률은 육십오 퍼센트를 웃돌았고 매출총이익률은 약 구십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월가는 업체가 이천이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이 연평균 구 퍼센트의 매출 성장을 이룬 데 이어 이천이십팔 년까지 두 자릿수의 매출 및 이익 성장을 지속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월가가 연초 비자를 추천하는 데는 단순히 실적 향상 때문만이 아닙니다. 업체 비즈니스가 거시경제 사이클에 비교적 덜 민감하고 때문에 관세를 포함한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리스크에 따른 타격이 상대적으로 작다는 판단입니다. 또 개방형 결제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 비즈니스 구조도 비자의 강점에 해당합니다. 비자는 자사카드를 직접 발행하지 않고 브랜드를 제공해 파트너십을 체결한 은행이나 그 밖의 금융회사가 카드를 발행하도록 합니다. 은행과 카드 회원 사이에서 중개자 역할을 하는 셈이고 성장에 유리합니다. 높은 이익률도 이 같은 비즈니스 구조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적극적인 주주 환원도 비자의 투자 매력에 해당합니다. 업체는 매 분기 자사주 매입과 배당 지급에 각각 삼십구억 달러와 십이억 달러에 달하는 자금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비자의 배당 수익률이 일 퍼센트를 밑돌지만 실상 자사주 매입을 통해 주주들에게 대규모 자금을 환원하고 있다고 월가는 강조합니다. 자사주를 전혀 매입하지 않고 해당 자금을 배당 지급에만 할애한다면 배당 수익률이 삼 점 일 퍼센트에 이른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최근 주가가 사상 최고치로 치솟으면서 valuation 부담이 부각된 상황에 자사주 매입은 투자자들에게 보다 현실적인 반사이익을 제공합니다. 월가의 애널리스트는 목표 주가를 연이어 상향 조정하는 움직임입니다. 유비에스는 보고서를 통해 비자의 목표 주가를 사백 달러로 상향 조정하고 비중 확대를 권고했습니다. 이월 사일 종가를 기준으로 약 십육 퍼센트 상승 가능성을 예고한 수치입니다.
키프 브루에트 앤드 우즈 역시 비자의 목표 주가를 삼백육십 달러에서 사백 달러로 상향 조정했고, 시티그룹은 업체의 목표 주가를 삼백오십사 달러에서 삼백구십삼 달러로 대폭 높여 잡았습니다. 안정적인 이익 성장과 함께 적극적인 인공지능 기술 도입이 낙관론의 힘을 실어줍니다. 업체는 지난 십 년간 에이아이 기술 개발에 삼십삼억 달러를 투자했고, 서비스 영역의 확대와 보안에 이를 적극 도입하고 있습니다.